금융감독원 AI 아나운서가 전하는 소비자 경보입니다. 2022년 제기된 민원 사례 분석을 통해 해외 주식 투자 시 소비자 유의사항을 안내해드립니다. 첫 번째, 해외 주식 투자 시 결제 지연 등 예상치 못한 위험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약관에 기재된 위험성과 증권사 책임 범위 등에 관한 사항을 충분히 이해하고 투자하셔야 합니다. 해외 주식의 경우 투자하는 국가의 제도, 법규 및 매매 방식이 국내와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. 매매 제한, 결제 지연 등 예상치 못한 위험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 위험 및 증권사 책임 범위 등에 대한 약관 기재 사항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. 두 번째, 주식병합 등 권리가 발생한 종목이 현지 거래소에서 거래 중이더라도 국내에서는 권리 반영에 시간이 걸려 매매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. 주식병합 등이 발생한 종목이 현지 거래소에서는 효력 발생일부터 거래되는 경우에도 국내 증권사가 투자자 계좌부에 해당 권리 내용을 반영할 때까지 거래가 정지될 수 있으며 해당 기간은 증권사별로 상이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해외 주식 거래 수수료는 증권사별 국가별로 상이할 수 있으며 일부 국가의 경우에는 건별 최소 수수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. 국내 증권사에서는 해외 주식에 대해 일반적으로 최소 수수료를 부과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거래 금액 등에 비해 수수료 금액이 클 수 있으므로 거래 체결 전 수수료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금융소비자 피해 구제가 필요하신 경우 금융감독원에 민원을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금융감독원 AI 아나운서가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